자, 오늘의 delivery quest 저스트 가드입니다. 저스트 가드 15회입니다. 이 저스트 가드를 15회 쉽게 하시려면 일단은 맵에, 월드 맵에 이 클레이스만으로 향합니다. 그 전에, 가기 전에 파티를 전부 다 해제를 해야 됩니다. 혼자서 가야 돼요. 혼자서. 왜냐면은 파티를 맺어서 가게 되면은 이 파티원들이 어그로를 끌기 때문에 저스트 가드를 하기 힘듭니다. 자, 일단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클레이스만의 여기 모래사장의 휴식처 이쪽으로 이동. 자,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저스트 가드를 할 건데 잠시만요. 이동할게요. 둥글게라는 그 몬스터를 찾으면 됩니다. 둥글게. 자, 위치가 대략 이쪽에 있어요. 이쪽에 보면 둥글게님이 계실 겁니다. 저 계시는데, 자, 레벨이 48입니다. 레벨 48 꽤 높죠. 근데 지금 보통 이제 레벨 50 만렙 갓 찍으신 분이던가 아니면 이제 장비를 좀 맞추신 분들은 이 장비들 때문에 저스트 가드가 힘들 겁니다. 왜냐면은 회피나 이런 게 어질이 올라갔기 때문에 닷지 해가지고 그냥 무효가 돼요. 그렇게 되면 카운팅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무기류는 좀 약간 싸구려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고대용의 어금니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걸로 하고, 자, 비주얼을 잠깐 좀 바꿀게요. 왜냐면 또 퀘스트가 있잖아요. 퀘스트보다는 업적 해서 피니시 아츠를 이걸로 써야 되기 때문에 됐고요. 자, 무기를 이렇게 좀 바꿔줍니다. 기존에 끼고 있는 것보다 안 좋은 걸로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먼저 들어가기 전에 확실히 알아야 될 것. 자, 저스트 가드는 정면만입니다. 정면. 그리고 흘리기는 받아 넘기기는 좌, 우 양쪽이에요. 그 외에서는 받아 넘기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.
자, 둥글게 선생님 한 대 치겠습니다. 자, 둥글게 선생님이 왜 많이 다시냐면은, 자, 보시면은, 자, 이거 일단 정면치기가 있었습니다. 봐봐, 그래도 다치가 생깁니다. 제 방어구 때문에. 이 둥글게 선생님이 이렇게 지금 방금 좀 옆으로 때리는 게 있죠. 옆으로 때리는 게 이 받아 넘기기까지 같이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패턴이 쉬워요. 그렇기 때문에 둥글게 선생님을 많이 사용하는 거죠. 그래서 그 스킬 해방 중에 EX 스킬 탱커였나요? 그거 해방이 받아 넘기기 100회일 겁니다. 그래서 그거를 미리 이 둥글게 선생님으로 100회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받아 넘기기는 때리기 전보다 살짝 템포를 살짝 앞으로 해도 그 뭐죠? 인정이 됩니다. 예, 이 정도 선에서는 딱 돼요. 아, 이 아저씨 너무 안 좋은데?
エンハンスアーマメント。
그래도 별로 안 들어가네요. 자, 저스트 가드. 이게 타이밍이 되게 힘들어요. 왜냐면은 이 타이밍과 이 타이밍이 되게 힘들거든. 근데 둥글게 선생님이 이렇게 타이밍이 늦어요. 그래서 연습하기는 딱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방금 봐주셨듯이 미스, 이 다치가 뜨기 때문에 이것도 진짜 반가를 하셔야 돼요. 심하면 나중에 장비도 살짝 내려야 돼요. 아마 장비도 심하면 내리시던가 액세서리를 잠깐 한두 개 푸시던가 하셔야 될 겁니다. 한 마리만 유도합시다. 좋아. 두 마리가 불편했죠?
자, 목표 달성.